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은 하루입니다. 오늘도 잠언 묵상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충만한 하루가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유월 십일일 목요일 반복되는 죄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이십육 장 십일 절입니다. 스크린을 함께 보시면서 저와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 같이 미련한 자는 그 미련한 것을 거듭 행하느니라. 삼 년 전 많은 시청자에게 작은 감동을 주었던 슬기로운 감방 생활이라는 드라마가 있었습니다. 드라마의 기획 의도를 보니 하루아침에 교도소에 갇히게 된 유명 야구 선수의 교도소 적응기이자 최악의 환경에서 재기를 위해 노력하는 도전기이며 교도소라는 또 다른 사회에서 살아가는 성장기다라고 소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몇 가지 도입 문구가 있었는데요. 만약 당신이 어느 날 갑자기 교도소에 갇힌 범죄자가 된다면 삼 평 남짓한 공간에서 열 명이 넘는 사람들과 살을 부대끼며 살아야 하고 속이 훤히 들여다 보이는 화장실에서 볼일을 봐야 하고 서로를 부르는 이름도 없고 나이와 직위가 없이 자유도 없는 그곳에서 당신은 어떻게 살아가시겠습니까? 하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이 드라마가 우리를 애틋하게 만드는 것은 죄수 중에 마약 중독자인 해롱이가 있었습니다. 극 속에서 조연 역할을 했는데요. 마지막 회 장면이 너무 안타까운 모습이 나옵니다. 분명 감방에 있을 때는 다시는 마약을 하지 않겠다고 거듭거듭 다짐해왔기에 사회에 나가서 새로운 삶이 펼쳐지길 기대했었는데 출소하자마자 바로 다시 재범으로 잡혀오는 해롱이의 모습에 많은 시청자들이 마음 아파했습니다. 아마도 작가는 감동을 소재로 하는 드라마지만 마약 중독자의 현실도 보여주고 싶었나 봅니다. 이처럼 우리 모두에게는 안타깝지만 자주 넘어지는 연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이 정도 했으면, 인생을 어느 정도 살았으면 이제 그 정도는 안 해야지 하는 기준이 쉽게 깨어져 버리는 것을 자주 경험한다는 것이죠. 우리의 삶을 자세히 되돌아보면 늘 넘어지는 장소, 늘 넘어지는 시간, 늘 넘어지는 인간관계처럼 자신만 경험하는 연약한 상황이 다들 있을 것입니다. 오늘 잠언에서는 그런 상황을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 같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문자 그대로 해석하면 어리석은 자는 자신의 경험으로부터, 자신의 과거로부터 아무것도 배우지 못하며 어떤 경고에도 불구하고 그 악한 행위를 다시 반복한다는 것입니다. 토해놓은 장소에 다시 발을 돌이키는 개의 비유를 베드로 사도도 인용을 했는데요. 베드로후서 이 장 이십이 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참된 속담에 이르기를 개가 그 토하였던 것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 하는 말이 그들에게 응하였도다. 돼지가 잘 씻지도 않지만 어쩌다 씻었는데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면 말짱 도루묵이 된 것이죠. 바로 반복적인 죄가 우리를 그렇게 만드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말짱 도루묵으로, 도루묵으로 만들고 가정생활, 자녀와의 관계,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들을 반복적인 죄가 다 무너뜨린다는 것입니다. 리차드 포스터라는 사람은 누구나 반복해서 넘어지는 세 가지 죄를 소개했는데요. 그 책 제목이 돈, 섹스, 권력이었습니다. 이 책은 팔십 년대 후반에 출판되었는데 삼십 년이 지난 지금도 스테디셀러인 것은 우리의 반복적인 죄가 시대가 변한다고 해도 바뀌지 않기 때문입니다. 알고 모르고의 문제가 아니라 알면서도 계속해서 짓는 죄를 소개하는 것이죠. 우리는 돈과 재물의 주인이 하나님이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사용해야 하는 것을 잘 압니다. 한순간에 사라질 부와 재물에 소망을 두는 것이 허영임을 알지만 어느 순간 돈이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 돈을 벌기 위해 거짓말을 하고 돈을 벌기 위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면서도 그 짓을 반복적으로 짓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또한 육신의 정욕과 성은 하나님이 만든 가정과 결혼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가장 아름다움을 압니다. 하지만 잠언에서 이방 여인, 간교한 여인이 반복해서 등장하듯이 우리는 음녀 앞에 무너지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권력과 명예는 연약한 자를 보호하고 섬기기 위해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을 잘 알지만 현실은 자신이 권력에 취해서 사람들 앞에서 자랑하고 이름 한자 더 보이기 위해서 자신을 포장하고 노력하는 모습을 보면 안타까울 뿐입니다. 이 세 가지 욕망이 우리를 평생 힘들게 할 것입니다. 넘어지고 일어나고 또 넘어지게 만드는 일들이 반복될 것입니다.
최근에 채널에이에서 다큐멘터리 전설의 타짜를 만나다라는 방송을 보았습니다. 한 젊은이가 가족을 모시고 장 선생이라는 분을 찾아옵니다. 이 청년의 고민은 도박에 빠져 살아가는 아버지를 노름의 늪에서 구하기 위해서 도박의 실상을 보여주기 위해 전설의 타짜라 불리는 장 선생을 어렵게 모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장 선생은 젊은이의 가족 앞에서 마술 같은 화투 돌리기를 보여주고 일반인이 타짜라 불리는 전문가 앞에서 어떻게 속게 되는 것을 직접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본인이 어떻게 도박에 입문했고 어떤 대가를 치르고 결국 끊게 되었는지를 알려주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우리가 반복되는 죄 문제 앞에 아무것도 하지 않는 성도는 없을 것입니다. 죄를 이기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은 무단히도 노력하였고 지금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마치 도박하는 사람들이 손가락을 잘라서라도 그만두겠다고 다짐하듯이 우리도 죄 문제 앞에서 다시는 동일한 문제로 넘어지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완전히 끊어버리는 것은 정말 어렵습니다. 우리 모두 미련한 개 돼지가 되지 않기 위해서 죄의 속성과 죄의 능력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힘으로 죄를 이길 수도 없고 이길 능력이 없다는 것도 깨달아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뿐입니다. 죄에서 자유함을 얻기 위해서 나의 노력으로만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이길 힘, 이길 능력을 주셔야 합니다. 찬송가 이백육십팔 장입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육체의 정욕을 이길 힘은 보혈의 능력, 보혈의 능력, 오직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는 것뿐입니다. 십자가의 능력 앞에서 매일 거듭나는, 매일 새롭게 되는 삶이 우리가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작사가인 존스는 요한일서 일 장 칠 절의 말씀 앞에서 보혈의 능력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빛 가운데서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악에서, 모든 죄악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서론에 잠깐 언급한 슬기로운 감방생활 해롱이는 출소를 해서 교도소 문을 나왔을 때 아무도 반겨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를 마약사범으로 신고하고 하루하루 고통 속에서 살아갔던 어머니도, 사랑하기에 어렵게 결혼 반지를 준비했던 애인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감방생활 교도소 문을 나왔을 때에 예전에 같이 마약하던 친구가 마중 나와 있었습니다. 우리 앞에 누가 서 있는지, 누가 마중 나와 있는지 잘 아실 것입니다. 우리는 서로 함께 하지 않을 때, 스스로 혼자라고 생각할 때 위기가 찾아옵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돌아온 탕자 앞에 아버지는 계속해서 문 밖에서 기다렸듯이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기도할 힘이 없을 때 옆에서 탄식하며 중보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복적인 죄 앞에 무너지지 마시고 넘어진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해서 다시 일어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반복되는 죄 앞에서 겸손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우리의 숨어있는 죄를 밝히 보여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와 우리의 회심으로 이 문제를 이겨내게 하여 주옵소서. 잠언 묵상을 통해서 하나님과 사귐이 있게 하시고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입술을 지켜주시고 습관까지 지켜주셔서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